개인정보보호위원회와 한국인터넷진흥원은 개인정보 보호 활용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스타트업 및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2022년 개인정보 보호 활용 기술 개발 스타트업 챌린지를 진행하였습니다. 디지털 전환으로 인한 개인정보 활용이 확대되면서 국민의 개인정보를 안전하게 보호하며 활용하는 기술 개발이 중요해졌는데요. 이를 위해 첫 번째, 정보 주체의 권리 보장, 두 번째, 개인정보 유노출 최소화, 세 번째, 안전한 활용 지원. 총 세 분야로 나누어 개인정보 보호와 함께 안전한 활용을 위한 기술을 선정하여 지원하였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우수기술로 선정된 6개 기업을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디사일로에서 대표를 맡고 있는 이승명입니다. 저희는 동형암호 기술을 이용해서 그 산업에서 필요한 어떤 데이터 분석을 더 안전하게 가능하게 해주는 기술을 개발하고 있었는데요. 사람들의 그 염기서열을 분석한 유전체 데이터를 안전하게 분석할 수 있는 플랫폼 혹은 솔루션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의 유전체 데이터가 분석되고 난치병이라든지 희귀병 질환 같은 것들을 극복할 수 있는 신약 개발이라든지 그런 종류의 연구가 앞으로 가능할 수 있는데, 데이터가 굉장히 민감하다 보니까 이걸 함부로 활용하면은 개인정보 침해 이슈가 있기 때문에 실제로 산업에서는 이런 데이터 활용도가 굉장히 낮은 상태입니다. 의료 데이터, 그리고 완전 다른 섹터에서는 금융 데이터, 혹은 사람들의 위치 데이터, 개인정보 이슈가 굉장히 많이 불거지고 있는 그 타겟팅 광고 시장, 이런 곳에서 저희의 기술을 통해서 데이터를 더욱더 활용도를 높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다양한 타입의 데이터를 지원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기본적으로 개인정보 보호라는 관점의 전문가가 모여서 만든 회사라기보다는 조금 더 기술 중심으로 기술을 좀 더 잘 활용할 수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만들어진 회사이기 때문에 법률적인 관점, 규제적인 관점에서 우리가 어떤 부분을 더 충실히 맞춰야지 실제로 이 제품을 상용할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해서 이해도가 좀 많이 부족했던 것 같은데요. 이 챌린지를 통해서 관련된 분들한테 많은 이제 조언도 받고 그걸 통해 가지고 제품의 방향성을 잡아가는데 훨씬 더 수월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옛날부터 쓰고 있었던 기술을 상용화하는 게 아니라 없었던 시장을 저희가 개척하는 것이기 때문에 상당한 도전 정신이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을 하고요. 궁극적으로는 동형암호와 같은 프라이버시 강화 기술이 쓰였는지 안 쓰였는지도 모르면서도 이게 모든 데이터 활용 그 전반에 걸쳐 가지고 기본 요소로 자리 잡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역할을 함으로써 세계 시장에서도 먹힐 수 있는 그런 기술력을 보유하는 기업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소프트프릭의 개발실의 실장을 맡고 있는 김선무라고 합니다. 개인 PC에서 다른 컴퓨터로 원격으로 접속했을 경우 권한이 있는 사람이 접근을 했는지 안 했는지 이거를 막고 checking하는 보안 솔루션, 서버 접근 제어 솔루션입니다. 사용자와 관리 서버 간에 중간에 서버에 설치를 한다거나 서버에 개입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편리함에 대한 장점이 있고요. 개인정보 패턴이 변화되는 것을 바로바로 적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서버와 사용자 간에 중간에 개입되는 게 아니라 서버의 리소스 부하라든지 이런 위험 사항에 대해서 대처를 쉽게 할 수도 있고요. 저희가 목표하는 거는 우선은 서버 접근 제어 솔루션에 적용하는 거를 첫 번째 목표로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클라우드 마켓 등에 등록해서 클라우드 인프라에도 사용할 수 있는 게 저희 그 다음 목표입니다. 저희는 설립한 인원이 기본적으로 빅데이터나 SIEM 쪽으로 일했던 사람들이라서 대량의 데이터를 handling하는 것과 그 다음에 이 handling된 데이터를 정제하고 적재하고 네트워크 모니터링이나 그 다음에 트래픽 분석 이쪽의 모니터링에 대한 경험과 노하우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스타트업 챌린지를 하면서 스타트업 챌린지의 저희의 이번엔 과제는 텍스트 데이터였는데요. 이미지 데이터에서 데이터를 조회한 것들은 마스킹 처리가 일반적으로 이전 사전에 마스킹이 되지 않고는 개인정보를 보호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미지 데이터를 추출을 해서 OCR 기술로 텍스트를 추출한 다음에 이거를 개인정보 패턴에 일치시키는 것들을 마스킹해서 다시 이미지로 보내는 이런 방법으로 서버 접근 제어 솔루션에 적용하는 것을 첫 번째 목표로 하고 있고요. 클라우드 쪽이나 아니면 다른 뭐 이커머스나 이런 쪽으로 더 진출해서 사업을 확장하고 싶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파이스웨어 대표 김근진입니다. 스파이스웨어는 디지털 세상의 개인정보를 안전하게 보호하는 정보보안 스타트업입니다. 인공지능을 활용한 개인정보 보호 기술을 통해서 기밀정보의 제로 트러스트 보안, IT 서비스의 개인정보 보안, 그리고 안전한 개인정보 활용을 위한 비식별화를 지원하는 통합 데이터 보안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개발한 개인정보 식별 기술은 정규식 기반으로는 개인정보를 판별할 수 없는 것들도 판별을 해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내일 7시에 해운대에서 만나자, 이런 정보가 있을 때 실제로는 이것들이 이제 개인정보로 식별되지 않고 자연스럽게 이제 인공지능이 학습하게 되고 어떤 인공지능 봇이나 이런 것들을 만들었을 때 개인정보가 무단 유출되는 케이스들이 있었습니다.
개인정보의 어떤 헤더 정보는 없지만 개인정보를 판별할 수 있게 하는 알고리즘을 개발하게 됐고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인공지능들이 개인정보를 좀 제거하고 학습해서 이제 사용될 수 있도록 해서 저희는 이번에 개발한 그 인공지능 기술을 통해서 정규식 패턴 검색과 더불어서 같이 좀 더 강화된 형태의 개인정보 무단 유출을 사전 탐지하는 민감정보 차단 기술을 개발하게 되었고요. 이 실제 개발하면서 많은 난관들이 있었습니다. 데이터를 잘 확보하지 못해서 이 학습량이 좀 부족해서 이제 원하는 결과가 안 나왔다거나 이런 케이스들이 있었는데, 다행히도 이번에 그 챌린지를 통해서 저희가 제안드린 개인정보를 사람이 아니라 이제 시스템으로 판별할 수 있는, 그리고 좀 더 다양한 그 조건 속에서 이제 정규직에서 걸러지지 않는 그런 것들도 이제 걸러낼 수 있는 기술을 확보하게 됐습니다. 실제로 공공 클라우드 전환하는 웹사이트들에 저희가 적용해서 효과가 있음을 실증하고 있습니다. 스파이스웨어는 우리나라의 개인정보로 인한 이런 문제들, 그리고 이제 데이터가 많이 유출돼서 발생하는 사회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회사가 되는 게 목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온해피플의 대표 조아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는 개인정보 관리 자동화 솔루션인 캐치시큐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시큐리티를 캐치하다 해서 캐치시큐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명이 온해피플인데요. 뜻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만드는 사람들이거든요. 더 나은 사회, 우리 조직, 그리고 개개인이 될 수 있도록 어떻게 하면 더 나은 내일을 만들 수 있을까 고민하고 도전하고 또 그런 이야기를 편히 나눌 수 있는 그런 조직 문화와 기업 분위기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스타트업 챌린지를 통해서 개발한 내용은요. 기존의 동의서는 이제 표 형식으로 돼 있던가 아니면 줄줄이 나열되는 형식이었는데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볼 수 있는 인포그래픽 형태의 동의서를 제작했어요. 그래서 이게 기업의 규모나 업종이나 어떤 정보를 수집하는지에 대해 관계없이 이제 쉽게 인포그래픽 동의서를 만들 수 있는 기능을 제공했고요. 그리고 기업 내에서 마케팅 정보를 수집하며 이 정보를 이제 2년 주기로 통보해주고 고객한테 이제 알려주고 하는 그런 영역들을 자동으로 관리할 수 있는 기술도 개발을 하였습니다. 또한 이제 정보 주체가 자기가 언제 어떻게 동의를 했는지에 대한 동의 이력을 조회하고 철회하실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는데, 한눈에 얼마나 많은 기업에게 내 개인정보가 제공되고 있는지, 얼마나 많은 마케팅 동의가 되어 있는지, 또 원치 않으면 바로 철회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개발하였습니다.
실제 저희 고객사에서 가장 많이 해주시는 얘기가 개인정보 관리를 위해서 개발도 해야 되고 이제 담당자들이 이걸 반영해야 되고 논의도 해야 되고 여러 과정들을 거치게 되는데요. 이제 캐치시큐를 도입하면서 이제 이런 부분들을 자동으로 해소할 수 있는 부분에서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았다고 하세요. 시간적인 거나 비용적인 거나. 그래서 저희가 이제 기업의 규모가 크지 않은 곳도 개인정보 보호를 실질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고 또 그런 이제 전문가 서비스로서 이제 인정을 받고 있는 모습에서 많은 보람과 뿌듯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크립토랩의 데이터 사업 개발을 맡고 있는 신성철이라고 합니다. 크립토랩은 그 차세대 동형암호 기술을, 원천 기술을 갖고 있는 2017년에 창업된 기술 스타트업이고요. 동형암호라는 것은 데이터를 암호화된 상태에서 연산할 수 있는 그런 차세대 암호화 기술입니다. 동형암호는 기업이 정보를 수집할 때 사실 그 상태에서 데이터를 암호화합니다. 그래서 기업들이 정보를 활용하거나 이런 거에는 어려움이 없습니다만, 그 불필요하게 데이터들을 눈으로 확인한다든지 그게 또 유출됐을 때 그런 보호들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동형암호는 이렇게 데이터 보호와 데이터 활용을 두 가지를 다 만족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동형암호를 활용해서 좀 사업화를 하는 쪽으로 좀 고민하고 있었고요. 저희가 지금 요번에 좀 제안한 사업은 범동이라는 사업입니다. 그래서 범동이는 범죄 동선 안심이라고 하는 서비스의 준말이고요. 그 범죄자들의 그런 동선을 확보해서 그 범죄자들과 사실 피해자들의 동선을 실시간으로 보호하면 되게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그렇게 하다 보면 실시간으로 이 동선을 모니터링하게 되고요. 그러면 이제 개인의 프라이버시가 불필요하게 노출되는데요. 저희 동형암호 기술은 그런 안전하게 암호화된 상태에서 데이터를 연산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 범죄자와 피해자의 위치만 비교하게 되는 기술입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피해자들의 불필요한 프라이버시를 지킬 수 있는 그런 피해자 중심의 서비스를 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이번 키사와 개보위랑 같이 범동이 사업을 하면서 동형암호라는 것을 우리가 사업적으로 혹은 현장에서 어떻게 활용할까에 대한 사실 고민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되었고요. 아마 이 사업이 끝나게 되면 어떤 광고 서비스뿐만 아니라 안심하게 프라이버시를 지키면서 위치 서비스 같은 것들을 할 수 있는 그런 좀 계기가 마련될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안 분야에서는 양자 컴퓨팅 같은 부분도 새로운 기술들이 들어오면서 사실 어떻게 보면 새로운 도전의 기회가 열렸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희 미래를 위해서 과감한 투자를 할 것이고요. 그걸 통해서 저희는 2024년에 동형암호가 국제 ISO 표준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에게는 2024년이 되게 중요한 바로미터가 될 것 같고요. 2024년이 됐을 땐 저희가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막 괄목할 만한 성장을 하고 실질적인 성과를 낼 수 있는 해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태핀의 대표이사 안지환입니다.
CTO로 근무하고 있는 홍영석입니다.
태핀은 생체정보 인증 기반 기술인 FIDO 기술을 활용하여 로그인, 인증, 데이터, 디지털 자산의 개인키 등을 쉽고 편하게 자신의 생체 정보로 활용하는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를 서비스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아이디 패스워드 없이 사용자 자신의 생체 정보로만 사용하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일반적으로 신원 인증이 아주 많은 곳에 사용이 되고 있는데 저희가 기본적으로 PC방 같은 곳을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그런데 PC방에서 아이디 패스워드를 입력하고 어떤 서비스를 받게 된다면 뭔가 불안하죠. 그것을 컴퓨터를 끄고 나왔다 하더라도 그 신원 인증이 어떻게 사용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태핀은 이를 아이디나 패스워드나 로그인이나 개인 데이터 파일 관리 등을 자신의 생체 정보로 암호화하여 상대방이 습득을 하거나 또 열람을 한다고 하더라도 접근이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태핀은 스타트업 챌린지를 통하여 기존 서비스인 암호화 복호화 숨김 서비스를 고도화하여 태핀 하드웨어 키가 PC에서 제거되었을 경우 사용자가 설정한 파일, 폴더가 숨겨지고 윈도우즈에서 찾아지지 않는 서비스를 상용화하였습니다.
온라인과 비대면이 거래가 많아지는 4차 산업에는 신원인증 기술이 매우 중요하게 생각되고 있는데요. 태핀은 기존의 인증 기술을 고도화하여 하나의 생체 정보와 보안키로 로그인부터 인증, 금융, 디지털 산업에 안전하게 사용되는 보안 솔루션 업체로 발전해 나가겠습니다.
지금까지 미래 개인정보 산업을 이끌어갈 6개 기업을 만나보았습니다. 개인정보보호위원회와 한국인터넷진흥원은 개인정보 보호 활용 기술개발 스타트업 챌린지와 R&D 사업 등을 통해 스타트업, 중소기업을 지원하며 개인정보 산업 활성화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2023년에도 개인정보보호위원회와 한국인터넷진흥원은 지속적인 지원 사업을 추진할 예정이오니 국민과 기업 관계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